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 체리, 내 이름은 체리라 합니다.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체리 건강하고 음, 마음에 걱정이 되는데 요즘은 어떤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괴산에서 체리가 쉬고 있을 때 루이가 다가와서 어, 뭐라고 이야기한 것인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예, 루이가 다가와서 체리하고 어떤 교차점이 있었나 봐요. 어, 호수공원이랑 다른 친구들하고 이렇게 노는데 아직 불편한 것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밥은 엄마가 손으로 먹이고 있는데 언제 혼자 먹을 수 있을까라고도 하셨습니다. 네, 이 부분은 아이의 의지보다는 엄마의 노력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음, 엄마의 결단이 필요할 것 같기도 해요. 엄마가 체리한테 하는 이야기들 다 알고 알아듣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어요. 엄마 어디 갔다 올 거야? 어, 일 갔다 올게 잘 지키고 있어. 이런 여러 가지. 이, 이, 이 이야기는 아마 많은 엄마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청의 말 이렇게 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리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음, 가족 중에 의지하며 바라보고 있는 이는 오직 엄마입니다. 그 무게가 가장 커요. 어, 그렇게 엄마에게 집중하고요. 조금씩 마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신에게 옷을 입혀 옷이 맞는가, 옷을 입혀줬을 때 아, 옷이 맞는가라는 처음에는 상관하지 않아요. 옷을 입혀주면 그냥 아, 엄마가 옷을 입혀주는 것 같아. 아, 그것이 좋고 싫고가 아니고 그냥 옷을 입고 있구나라고 생각했는데요. 이제는 그것에서부터 기쁨을 조금씩 느끼고 있어요. 감사한 마음을 조금씩 예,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엄마가 나에게 이러이러한 것들을 해주는 것에 어, 기쁨을 조금씩 나타내고 있습니다. 체리 안녕 인사를 건넸습니다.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어, 체리가 늘 건강하고 마음이 어떻게 되는지 걱정이 된다 하셔 요즘 어떠니? 라고 물었습니다. 고마워요 라고 합니다. 이젠 안심하세요. 엄마가 날 향해 전하는 마음을 이제는 오해 없이 의심 없이 듣고 있습니다. 감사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음, 그렇지만 엄마와 만나기 전에 과거의 기억이 가끔씩 엄마에게 표현을 하는 데 있어 어색하게 합니다. 이해해주면 좋겠어요. 노력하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어, 이번에 계산해서 체리 쉬고 있을 때 루이가 어, 체리에게 어떤 이야기들을 전한 것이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루이는 당당함과 자신감이 있는 아이입니다. 나처럼 억누르지 않아요. 그녀는 나처럼 해봐. 그건 나쁜 게 아니야. 엄마가 있잖아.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나처럼 음, 네, 용기 있게 격려해주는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건 나쁜 게 아니다 라고요. 엄마가 있잖아 라고 이야기를 전했다고 합니다. 호수공원에서 어, 다른 친구들하고 노는 것이 아직도 불편할까? 라고 물었습니다. 불편한 것이라고 해야 할지 어색하다고 해야 할지 그냥 그들과 따라 어울리는 것이 뭐가 좋은지 마음이 가지 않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음, 불편한 것 같아요. 네, 뭐가 좋은지 마음이 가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밥은 엄마가 손으로 먹이고 있는데 언제 혼자 먹을 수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그 점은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라고 합니다. 네, 그 점을 생각해보질 않았대요. 그러면 지금부터 계획을 가지면 좋겠어 라고 전했습니다. 널 아끼시지만 매번 손으로 줄 수는 없어. 스스로 먹을 수 없다면 엄마는 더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실 거야. 밖에 나가서도 아마 집중할 수도 없고 더 힘들 수도 있어. 어, 그러길 원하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아니요, 그런 건 생각하지 못했어요 라고 합니다. 너는 아기가 아니니까 이젠 스스로 먹어야 할 거야 라고 전했습니다. 엄마가 널 위해서 애쓰는 만큼 너도 엄마를 위해 한 발짝씩 나아가길 바랄게 라고 전했습니다. 손으로 주는 것은요, 제가 뭐, 뭐, 해라 하지 마라 할 수는 없지만 견주님께서는 혼자 스스로 먹기를 원하신다면 네, 손으로 주는 것을 어, 견주님이 멈추셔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예, 그것이 정답일 수는 없겠지만 손으로 안 주면 돼요. 그러면 어, 안 먹게, 처음엔 안 먹겠지만 배가 고프면 먹어요. 네, 스스로 먹게 됩니다. 어, 제가 볼 땐 그래요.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점에 대해서 어, 엄마가 어떻게 처하게 될지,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될지, 또 그리고 체리가 앞으로 어떻게 엄마를 도와줄 수 있는지를 지금 짧게나마 전했으니까 어, 그렇게 오랜 시간 버티지 않을 거예요. 스스로 먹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엄마가 체리한테 하는 이야기들 다 알아듣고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가 나에게 해주는 모든 이야기들을 나는 정말 고맙게 듣고 있습니다. 걱정하는 마음과 기다림의 마음이 예전처럼 힘들지가 않아요 라고 합니다. 나는 엄마가 나에게 전하는 이야기들을 이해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많이 오해를 할 때요. 사람과 사람이 대화할 때는 쳐다, 사람이 이야기할 때 야, 날 쳐다봐야 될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예, 그렇게 오해를 하고 있는데요. 사람과 동물의 방법은 전혀 달라요. 야, 사람한테는 야, 내가 이야기할 때는 날 똑바로 쳐다보고 이렇게 해야 되지만 강아지들은 등 돌리고 있거나 딴짓을 하고 있어도 다 알아들어요. 예. 그러니 제가 알아, <laughs> 알아듣고 있는 건지 못 알아듣고 있는 건지 의심할 필요 없어요. 너무나 잘 알아듣습니다. 그럼 왜 알아듣는데 내가 지시하는 것들을 어, 잘 하지 않을까요? 예를 들면 뭐 화장실이라든가 배변 같은 거라든가 뭐 다른 것들, 뭐 장난 뭐 이렇게 어지럽히지 말라든가 이런 것들 왜 잘 안 지켜질까요? 사람이 말하면은 어, 자녀분들에게 무언가 이야기하면 자녀분들은 백 퍼센트 다 알아듣나요? 그대로 하나요? 아이들도 각자의 개성과 어, 성격이 다 있습니다. 알아도 안 하는 경우도 아이들도 많아요. 그거를 이해하고 있다면은 모든 것들이 다 그냥 이해가 되거든요. 그런데 <laughs> 이해가, 그 부분을 이해, 처음부터 이해 못하면 얘네들은 우리말을 못 알아듣는구나 라고 밖에 어, 해석이 안 돼버려요. 그러면 아무것도 네, 제대로 되지 않을 거예요. 아이들은 어, 전부 다 알아듣습니다. 예. 딴짓하고 있어도 다 알아들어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는 체리가 밥도 편식 안 하고 놀러갈 때 편안하게 뛰어놀았으면 좋겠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어, 대답하지 않고 잠시 멈춰 있어요. 어, 그 점에 대해서는 무언가를 인식은 하는데 당장, 음, 실행에 옮기려는 그런 계획 같은 건 그런 마음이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견주님의 의지도 반드시 필요할 거예요. 네, 안 먹으면은 먹, 먹을 수 있게끔 먹는 것만 주는 것도 견주님의 잘못이에요. 저는 저도 반려견을 키우지만 그런 문제를 한 번도 부딪혀 본 적이 없어요. 그, 그게 희한한 게요. 저는 아이한테 뭔가를 지시하지를 않아요. 그냥 아이가 스스로 다 알아서 얌전히 있고 짖지 않고 조용히 있고 <laughs> 뭐 투정도 안 하고 그냥 얘는 그냥 어, 손이 안 가요. 제가 함께하고 있는 미카엘은 손이 안 가요. 뭘 시킬 필요가 없어요. 언제나 제가 무언가를 할 때는 조용히 옆에서 기다려주고, 네, 뭐 잘 때도 같이 자자고 보태지도 않아요. 제가 침대에서 자고 올라오라고 하면 안 올라와요. 침대 밑에 옆에서 어, 잠을 자곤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 그 메일, 메일이나 문의가 올 때 우리 아이는 이렇고 짖고 이런 거 나는 잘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나도 함께 하고 있지만 우리 애는 저런 행동을 전혀 안 하는데 <laughs> 이런 생각에 음, 이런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받을 때마다 신기하곤 합니다. 아, 다른 아이들은 이런데 우리 아이는 난 전혀 겪어보지 않은 이야기들만 어, 하니까요. 그래서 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은 모든 이야기들을 알아듣습니다.
견주님도 그 부분에 대해서 네, 편식하는 것도 분명히 견주님의 의지도 있어야 됩니다. 가끔 머리 등 마사지 이런 것을 해줄 때 어떤 느낌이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건 좋아요 라고 합니다. 행복한 마음과 실제로 육체도 기분이 좋아요 라고 합니다. 기운 낼 수 있도록 몸과 마음의 버튼을 눌러주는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네, 기분 좋아지는, 정신과 육체가 기분이 좋아지는 버튼을 눌러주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네요. 네, 이렇게 체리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